여기 깔끔한 신축 아파트 단지를 포기하고 서울의 이 교통 인프라를 원하는 커플이 있습니다. 이 부부는 하남 역세권 아파트에 거주하고 논현동 그리고 신사동으로 출퇴근하는 부부인데요. 아직 아이는 없고요. 평일에 퇴근 후에 이제 집에 오면 너무 늦기 때문에 저녁까지 먹고 귀가하고 주말에는 쇼핑과 맛집을 자주 가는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적은 커플입니다. 금융 컨디션은 현재 집 매매하면서 받은 대출 외에 추가 부채는 없는 상황이라서 대출은 5억 1천만 원 정도 남았다고 하는데, 최근 아파트 실거래가 기준으로 이 처분하고 나면 3억 9천만 원 정도의 이제 순자산 확보가 가능할 것 같고, 여기에 이제 예적금까지 포함하면 4억 4천만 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지고 있는 보유 현금 자산이요. 연봉은 두 분 합쳐서 1억 100이고 정책자금 제외하고 시중은행 주담대를 기준으로 한다면 아파트 가격은 9억에서 9억 5천만 원 안쪽으로 찾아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하남 신축 아파트에 거주하며 쾌적한 주거 환경에 만족하지만 서울로 이사해서 서울 중심으로 좀 더 편하게 이동하고 싶다고 합니다. 하남도 서울과 연결이 잘 되어 있는 편인데 더 좋은 집을 찾을 수 있을까요? 출퇴근 시간이 서울 안에서 이동하는 것과 차이가 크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러나 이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렇게 보이는 시간이 전부는 아니더라고요. 강남으로 가는 버스는 만원 버스에다가 배차 간격이 길고 지하철은 출퇴근 시간에 너무 많은 사람이 몰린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대중교통 선택 여지가 없고 매 시간마다 사람이 많다 보니 이동하는 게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말에 여의도 압구정으로 쇼핑이나 맛집을 찾아다니는 부부라서 불편함을 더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기도 하남에서 서울로 이사를 희망하시는 직장인 부부의 집을 볼 건데요. 논현동 혹은 이제 신사동으로 최소 한 번 정도의 환승, 도어투도어 1시간 미만 출근길을 기준으로 하고 지하철역이 근처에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를 볼까 합니다. 논현동과 신사동을 지나는 교통수단은 정말 많겠지만 대표적인 지하철 호선으로는 3호선, 7호선, 9호선을 중심으로 아파트를 찾아봤습니다. 첫 번째 알아본 곳은 금호동 두산아파트입니다. 금호동은 압구정 강 건너에 있는 동네죠. 여기에 이제 3호선이 지나는 금호역이 있어요. 금호역에서 신사역까지는 6번이니까 1시간 내 출퇴근은 무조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단지 내에 어린이집이 있어요. 자녀 계획이 있다면 좋은 조건으로 볼 수 있겠죠. 마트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 거리가 약간 있지만 맛집이 많기로 유명한 이제 금남시장도 있어서 편리하겠죠. 시장이 있다 보니 지금 거주하는 신도시와는 조금 다른 분위기일 듯합니다. 그럼 이제 아파트는 어떨까요? 31년대 구축 아파트라서 주차가 좀 어렵고 가파른 오르막길이 있는 점은 좀 불편해 보이죠.
그렇지만 이제 오래된 동네이니만큼 조용한 분위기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초역세권이죠. 집은 24평형 이제 9억 3천만 원으로 올라와 있는데 최고 12억에서 약 27% 하락한 가격입니다. 최근 실거래가와 약간 차이가 있네요. 층수도 이유가 있겠지만 이곳이 오르막길이 있어서 동의 위치에 따라 선호도가 달라서 동의 위치, 이 확인이 좀 중요하겠어요. 방 2개 욕실 1개로 둘이 살기에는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이분들이 이제 기존에 살던 곳하고 비교하자면 불편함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분들은 드레스룸 전용 여유 공간만 있으면 된다고 하시고 밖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다고 하셔서 후보에 한번 포함을 시켜봤습니다. 교통이 너무 좋으니까요. 예산을 한번 볼게요. 자본 4억 4천만 원에서 4억만 두고 보겠습니다. LTV는 시세 기준 70%로 적용을 하면 최대 6억 1250만 원 대출을 받게 되는데 우리는 이제 5억 3천만 원만 대출 받는 걸로 한번 잡아볼게요. 취득세 3,069만 원, 중개보수료 465만 원, 요건 이제 별도로 계산해서 따로 포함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월별 대출 납입금은 어떻게 될까요? 5억 3천만 원을 30년 동안 약 4% 원리금 균등으로 이제 대출을 받았을 때 매월 253만 301원을 상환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둔촌동 현대 4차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강동구인데 현재 9호선의 종점 보훈병원역 인근에 위치해 있죠. 9호선이라서 두 분 다 한 번 환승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린이집과 학교가 도보로 이동하기 좋은 위치에 있어서 자녀 계획이 있다면 더욱이 좋은 동네가 될 듯하죠. 더불어 주변에는 올림픽 파크포레온이 곧 입주 예정이라서 주변에 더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는 곳입니다. 그럼 아파트는 어떨까요? 29년이 된 구축 아파트라서 주차가 세대당 0.56대, 이거 여유롭지 않습니다. 공동현관도 개방되어 있어서 확실히 신축 아파트에 비해서는 이제 걱정되는 요인이 있긴 합니다. 그러나 아파트 관리가 잘 되는 편이고 실거주자분들의 이제 후기를 보면 단지 내 분쟁도 없고 조용한 편이라고 해요. 아파트 문화 형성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집은 32평형에 9억 2천만 원 정도로 이제 올라와 있는데 최고가 12억 4,500만 원에서 약 22% 정도 하락한 가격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면 연초에 비해서 이제 소폭 상승한 가격인데 가장 최근 거래가보다는 이제 층수 차이가 있어서 그런지 가격이 조금 더 낮아요. 집 구조는 이제 방 3개, 욕실 2개입니다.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30평형대 아파트 구조인데 옷방은 물론이고 이제 만약 출산을 계획하고 있다면 이제 아이방도 충분히 꾸릴 수 있겠어요. 예산을 한번 볼게요. 자본금 약 4억 4천만 원에서 4억만 두고 계산하겠습니다. LTV는 매매가 기준으로 70% 적용하게 되면 최대 6억 4,400만 원인데 우리는 5억 2천만 원만 대출을 한번 받아볼게요. 취득세 3,036만 원, 중개보수료 460만 원 별도로 두고 대출 납입금은 5억 2천만 원을 30년 동안 4%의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대출을 받았을 경우에는 매월 248만 2,560원을 상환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네, 세 번째는 포레나 노원입니다. 이곳은 7호선 마들역 인근에 위치해 있는데 마들역에서 논현역까지는 약 39분이 소요되는 환승 없이 한 번에 갈 수 있죠. 이곳은 강북의 대치답게 아이 키우기에 정말 좋은 인프라를 가지고 있어서 어린이집이 많고 학교와 학원과도 가까워요. 그러나 이제 어린이집이 거의 구축 아파트 위주로 많고 해당 단지에는 없는 건 조금 아쉽습니다. 포레나 노원은 5년이 된 신축 아파트라 외관이 좀 세련돼 있죠. 구축이 많은 노원구에 흔치 않은 신축이에요. 주차 대수는 1.세대로 이전 아파트들보다는 훨씬 여유롭습니다. 집은 24평형에 8억 5천만 원으로 올라와 있는데요. 최고 10억 5천만 원에서 약 16% 정도 하락한 가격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면 연초에 비해 소폭 하락한 가격이죠. 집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인데 지금 보시는 집은 확장형입니다. 신축이라 특별히 큰 방은 있지 않아서 옷방, 서재, 침실 등을 이제 골고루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산을 한번 볼게요. 자본 4억 4천만 원에서 이제 4억만 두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LTV는 매매가 기준 70%로 적용하면 최대가 이제 5억 9천5백인데 우리는 4억 5천만 원만 대출을 받게 되겠네요. 취득세 약 2,500만 원, 중개보수료 340만 원 별도고요. 대출 납입 금액은 4억 5천만 원을 30년 동안 4%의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대출을 받았을 때 매월 214만 8,369원을 상환을 해야 됩니다. 이 세 아파트를 보니까 강남과 거리가 가까울수록 가격이 높아지는 것처럼 보여요. 전체적으로 최고가 대비 하락한 가격이기도 하죠. 근데 두 분이 30평형대에서 평수를 줄이거나 현재 신축에서 구축으로 가거나 혹은 구축에서 평수도 작은 곳으로 이사하거나 하는 이 불편은 불가피한 상황 같아 보입니다. 아무래도 역세권 서울 아파트를 보다 보니까 말이죠. 출근은 3호선이 정말 편할 것 같고 외출할 때는 9호선 라인의 대형몰이나 백화점이 많으니까 좋을 것 같고 집의 컨디션만 보면 조금 멀더라도 환승 없이 출근이 가능한 7호선 라인의 집을 선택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최근에 경기도에서 서울로 주택을 갈아타기 하려는 지인분들의 문의가 많아서 이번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부동산에 정답이 없기 때문에 내가 시세를 꾸준히 확인하면서 공부한다 생각하고 저 영상을 보시면 참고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부동산과 금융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준비해 볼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공부하는 대출상담사 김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